네, 반갑습니다. 공통수학 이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뜻에 대한 개념 설명 영상입니다. 다음 단원은 집합의 연산인데 그건 좀 복잡한데 이번 단원은 막 엄청나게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집합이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집합이라고 쓰고요. 영어로 쓰면 음, set이라고 부릅니다. 세트. 네. 그래서 모이, 모임이라는 뜻인데 그냥 모아놓은 건 아니고 빨간색으로 쓸게요. 어, 명확한 기준에 따라 정해놓은 모임입니다. 그래서 역시 예를 들어서 해보는 게 제일 좋은데 어, 유명한 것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예쁜 꽃들의 모임이라고 써볼게요. 꽃들의 모임이라고 쓰고 뭐 여기에는 뭐 장미도 있고 튤립도 있고 제가 꽃 종류를 많이 몰라가지고 뭐 백합도 있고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네. 어, 틀렸습니다. 예쁘다는 말 자체가 좀 명확하지 않습니다. 수, 어, 수학적이지 못하다고 해야 될까요? 누구 눈에는 예쁠 수도 있지만 저는 장미 보면 예쁘다고 생각하지만 또 누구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요, 요 말이 수학적이지 않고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주관적인 느낌이죠. 그래서 이거는 집합이 안 되고 집합이 되는 예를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뭐 A 고등학교 남학생들의 모임 그러면 집합이 됩니다. 분명히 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몇 명일지는 모르겠지만 뭐 백 명이면 백 명 이렇게 쭉 쓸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 집합을 이루는 너무 많으니까 제가 간단한 집합을 하나 해볼게요. 다시 예를 들어서 십 이하의 십 이하의 짝수들의 모임이라고 하겠습니다. 짝수들의 모임. 그러면 어떤 것들이냐면 이, 사, 육, 팔, 십 있죠. 네. 요거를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이. 그 일단은 제가 하나를 써놓고 설명을 할게요. 음, 우선 이 집합을 제가 X라고 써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을 원소 나열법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원소가 뭐냐면 요 각각 있죠. 각각 얘들을 원소라고 부릅니다. 원소. 영어로는 element라고 쓰거든요.
그래서 그 기호가 하나 나오는데 이라는 원소, 사라는 원소는 X라는 집합의 원소입니다. 그래서 이 삼지창처럼 생겼죠. 옛날에 삼지창이라고 많이 불렀었는데 그 이에서 온 겁니다. 원소, element. 사도 X 집합의 원소가 됩니다. 칠이라는 애는 X의 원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사선을 그어서 아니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됐죠? 이렇게 나열하는 방식이 있고 또 집합에는 이렇게 나열할 수도 있어요. 표현하는 방식이 첫 번째 원소 나열법, 두 번째는 조건 제시법이라는 게 있는데 조건 제시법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X, X는 십 이하의 짝수. 근데 고등학교 책은 이렇게 점 땡땡 하면 이게 부연 설명을 하는 거죠. 땡땡이라고 안 쓰고 이렇게 선을 긋는데 이렇게 똑같이 씁니다. 이 방식으로 안 쓰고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같은 건데요. 네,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해석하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X는 X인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 X. 다시요. X는 X인데 위 조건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위 조건을 만족하는 X다. 그래서 아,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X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다이어그램. 요거 사람 이름이고, 이거 만든 사람 이름이고, 요거는 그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X라고 이렇게 쓰고 이, 사, 아, 이, 사, 육, 팔, 십. 여기에는 콤마 안 찍습니다. 콤마 안 찍고 여기에는 콤마로 표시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집합의 원소는 절대로 중복해서 쓰지 않습니다. 됐죠? 어떤 게 편할지는 문제마다 달라요. 예. 그 엄청 많을 때는 다 쓰기가 힘드니까 조건 제시법이 편하고, 뭐 서로서로 어떤 관계를 볼 때는 그림이 편하고, 그냥 막 쓸 때는 또 이게 편하고 그래요. 어쨌든 그래서 이거 세 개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원소 나열법, 조건 제시법, 벤 다이어그램. 됐죠? 그래서 이게 기본적인 집합의 뜻입니다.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모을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해놓은 거를 집합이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집합은 셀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유한집합이랑 무한집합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목을 쓸게요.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집합은 셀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으로 나눕니다. 유한집합, 무한집합. 그 셀 수 없으면 개수를 얘기하는 게 좀 무의미하죠. 사실 그 나중에 무한개도 막 농도인가 이런 걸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엄청 많은데 막 자연수가 맞냐 정수가 맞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거는 고등학교에서는 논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무한집합은 개수를 셀 수가 없고 유한집합만 개수를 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한집합 중에서 좀 특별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유한집합 중에서 공집합이라는 게 있어요. 공이라는 게 그 공실할 때 어떤 공간이 그 비어있는 데를 공실이라고 하죠. 완전히 비어있는 거. 영어로 쓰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원소로 가지지 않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파이라고 읽습니다. 요거랑 좀 발음이 비슷하죠. 파이. 그 초코파이 할 때 파이랑도 발음이 좀 비슷한데 요거는 파이입니다. 파이, 파이, 파이 다 발음이 좀 비슷해요. 어쨌든 그냥 공집합으로 읽읍시다. 우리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소의 개수를 나타내는 기호가 있는데 아까 제가 x를 이, 사, 육, 팔, 십으로 썼죠. 이, 사, 육, 팔, 십. 그러면 여기 n, 넘버입니다. 넘버, 개수. n, x라고 하면 원소가 다섯 개니까 이렇게 표기합니다. 그럼 공집합은 원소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공집합은 영이라고 나타내면 되고 무한집합은 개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유한집합은 n 집합에다가 괄호하고 n을 붙이면 원소의 개수를 세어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내용이 그 한 페이지 넘어갈게요. 그 부분집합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부분집합. 그 부분집합은 그 집합 안에 있는 집합이란 뜻인데 어, 예를 들면 음, 역시 예를 좀 많이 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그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볼게요. 어, 아까 예를 들어서 A 학교가 있다고 해볼게요. 학교 안에는 원소들이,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을 원소라고 해볼게요. 학교라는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리고 요 안에 각 원, 학생들이 막 있을 겁니다. 맞죠? 이렇게 묶어줄 수 있고 또 학생들끼리 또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 뭐 일 학년, 이 학년, 뭐 삼 학년 이런 식으로 묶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동아리별로 묶을 수도 있을 겁니다. 맞죠? 동아리별로 묶을 수도 있고 반별로 묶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무슨 뭐 남학생, 여학생 이렇게 따로 나눠서 묶을 수도 있고 그렇죠. 어쨌든 집합 안에 다시 집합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포함 관계를 나타내는데 A라는 집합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A라는 집합 안에 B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고 뭐 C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요거 막 겹치는 것도 배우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 B라는 집합이 A라는 집합에 포함이 이렇게 됩니다. 요거는 포함한다는 영어 contain에서 왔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C의 약자입니다. 아까 원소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element. 요거는 C, contain 거기서 온 건데 어쨌든 B라는 집합, A라는 집합에 포함됩니다. C라는 집합도 A라는 집합에, 어, 요거 조금 C가 헷갈리네. 요거를 X라고 쓸게요. X가 A라는 집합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X는 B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맞죠? 그래서 포함을 한다 안 한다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를 부분집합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부분 subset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subset, 이쪽은 제 기억에 용어는 뭐 중요하지 않지만 superset 아마 이렇게 불렀던 것 같네요. 얘를 포함하는 더 큰 쪽은 superset, 부분집합은 subset 이렇게 불렀던 것 같습니다. 용어는 뭐 필요 없습니다. 부분집합이란 말만 알면 됩니다. 자, 그리고 부분집합에 대한 기본적인 성질이 있는데 어, 중요합니다. 이게 음, 그냥 논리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건 약속입니다. 공집합 있죠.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마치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일은 모든 수의 약수가 되는 약간 이런 느낌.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기호로 쓰면 A가 뭐든지 간에 무조건 성립합니다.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무조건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네. 그래서 A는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오의 약수, 어, 오는 좀 그렇고 구의 약수를 구하라고 해봤더니 일은 무조건 구의 약수죠. 그쵸? 구도 무조건 구의 약수죠. 이런 비슷한 녀석들이라고 생각해주면 좀 편하겠습니다. 무조건 되는 것들이 있죠. 맞죠? 삼 말고 일, 구 같은 게 공집합은 무조건 A의 부분집합. A도 자기 자신도 무조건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 그래서 그 가끔 보면 문제에서 너무 두, 두 개가 너무 당연하죠. 당연한 거 빼고 구하라고 할 때가 있는데 보통 어떻게 물어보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표현이 나와요. 공집합이 아닌, 이렇게 그냥 시작을 합니다. 문제에서. 공집합은 빼고 해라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요구를 할 때가 있고, 또 자기 자신이 아닌, 자기 자신이 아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제외하라 할 때도 있는데 요거는 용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 뭐냐면 진 부분 집합이라고 해서 진 부분 집합은 이런 겁니다. 어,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A는 아닌 것. 다시 A의 부분 집합 중 A는 아닌 것을 진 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용어 알아둬야 됩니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집합의 상동, 어, 어, 이렇게 할게요. 서로 같은 집합이라고 할게요. 서로 같은 집합. 요걸 하기 전에 제가 숫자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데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볼게요. 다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동시에 x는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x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합도 요거랑 비슷하게 정하는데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되면 동시에죠. A가 B에 포함되는 동시에 B가 A에 포함될 때 이때를 우리가 두 집합 A, B가 서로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포함할 때 같다라고 이 약속을 이렇게 했습니다. 문제 풀 때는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원소들이 다 같은지를 비교합니다. 각 원소들이 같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약속이랑 풀 때랑은 약간 다릅니다. 됐죠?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 하나 설명하겠습니다. 음, 이 내용이 제일 중요합니다. 부분 집합의 개수입니다.
일단 예를 들어 설명하고 그리고 공식을 설명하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X라는 집합이 음, 제가 일, 이라고 해볼게요. 그 원소가 두 개죠. 이 원소들로 만들 수 있는 이 집합 안에 들어있는 집합을 다시 구성을 해볼 건데, 기본적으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자기 자신도 부-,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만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이만 가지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소가 두 개짜리로 부분집합을 구성을 해봤더니 총 네 개가 나왔습니다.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 한 개, 원소 하나짜리가 두 개, 원소 두 개짜리가 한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 개로도 한번 해볼게요. 원소가 세 개면, 자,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 한 개, 원소 하나짜리가 이렇게 세 개 나옵니다. 원소 두 개짜리 일, 이, 일, 삼, 이, 삼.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 여덟 개가 나옵니다. 어? 원소가 두 개면 네 개, 원소가 세 개면 여덟 개. 이의 제곱. 뭔가 규칙을 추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원소가 n개면 그거에 맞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왜 이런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n개면 왜 이의 n개인지. 자, 보세요. 그 공집합은, 요 공집합은 일도 안 들어가고 이도 안 들어간 겁니다. 이, 얘는 일은 들어가고 이는 안 들어간 거. 일은 안 들어가고 이는 들어간 거. 일도 들어가고 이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집합의 입장에서 보면 여기서 딱 자리를 정해놓고 일을 여기에 넣을 건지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이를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요거를 결정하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에 대해서 선택권이 두 개, 이에 대해서 선택권이 두 개, 그래서 이의 제곱인 겁니다. 일에 대해서 선택권이 두 개, 두 개, 두 개, 그래서 이의 세제곱인 겁니다.
다 안 들어가면 이거. 일이 들어가는 거는 여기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죠. 일이 들어가는 거. 이가 안 들어가면 일은 들어가고 이랑 삼이 안 들어가면 이게 나오고, 뭐 이가 들어가고 일과 삼이 안 들어가면 이런 게 나오고, 맞죠? 그래서 각 n개에 대해서 선택권이 두 가지씩 있으니까 그걸 곱의 법칙으로 다 곱해서 이의 n제곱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요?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부분집합 중에서요, 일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은 몇 개일까요? 포함하지 않는. 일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은 일에 대해서는 선택권이 없죠. 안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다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선택권이 두 가지씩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이 아니라 이의 세제곱이 되고요. 맞죠? 그래서 마치 이렇게 공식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을 반드시 포함하려면요, 여기가 동그라미로 바뀌죠. 어쨌든 선택권은 없습니다. 오엑스 똑같이 해서 이의 세제곱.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러면 어떨까요? 일은 포함하고 이는 포함하지 않으려면, 일은 포함하고 이는 포함 안 하면 역시 선택이 끝났죠. 이미 선택권은 없고 삼과 사에 대해서만 두 가지의 선택권을 가집니다. 각각. 그래서 이에 이거는 한 개 한 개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곱이거든요. 이렇게 선택권을 다 제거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 공식 알아두면 되겠고, 참고로 공집합이 아니라고 하면 여기서 하나 빼면 되고요. 그리고 진부분집합이라는 말이 나와도, 이런 말이 나오더라도 하나 빼주면 됩니다. 제외시켜야 되니까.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집합의 개념에, 어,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이고, 다음에는 이제 집합의 연산인데 이 내용보다는 조금 복잡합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좀 풀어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